나나나나.
히포드럼은 어린 시절 여행 가방 하나만 달랑 끌고 도시로 와서 힘들게 노력한 끝에 마침내 퍼즈니멀 우주의 댄싱 퀸이 된 전설적인 하마지.
어머, 여러분이 절 구해주셨군요.
대체 어떻게 된 거야?
이게 다 저의 뛰어난 댄스 실력 때문이랄까요? 저는 열심히 노력한 끝에 댄싱 퀸 결승전 무대에 올랐는데 상대는 바로 니노스였죠.
히포드럼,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. 너를 영원히 춤만 추게 해주마.
못됐다. 자기가 춤을 못 춘 거 가지고. 그러게 말이야. 히포드럼, 이제 우리 돌아가야 하는데.
아, 이리로 오세요. 나나나.
안녕. 덕분에 오늘 진짜 즐거웠어. 나도. 안녕. <laughs>